정해인과 정소민 두 배우가 드디어 팬들 앞에서 사랑의 비밀을 공개하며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일월 초 두 사람은 공식 석상에서 그들의 관계를 밝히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소식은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에게도 큰 충격과 함께 기쁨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정해인과 정소민은 최근 여러 작품에서 완벽한 호흡을 보여주며 많은 이들에게 이들이 실제로 사귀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과 기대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두 사람의 촬영장 비하인드 영상과 인터뷰에서 보여준 다정한 모습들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고 그들의 관계를 둘러싼 추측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두 사람은 이 모든 소문을 사실로 확인하며 사랑을 인정했습니다. 그들이 공개적으로 커플임을 발표한 순간은 한 이벤트 자리에서였습니다. 정해인은 저희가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며 서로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할 때가 된 것 같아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라며 담담하면서도 진지한 표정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이에 정소민은 정해인 씨는 저에게 아주 특별한 사람이에요. 저희를 응원해주시는 팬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저희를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전하며 그의 말을 이어갔습니다. 이 소식이 발표되자마자 현장은 환호와 축하의 분위기로 가득 찼습니다. 팬들은 깜짝 놀라면서도 기쁨을 감추지 못했고 소셜미디어는 두 사람의 이름과 관련된 해시태그로 가득 찼습니다. 이 조합은 정말 최고다. 두 사람의 사랑을 응원합니다. 이 커플은 드라마 속에서도 현실에서도 완벽해 라는 댓글들이 끊임없이 올라왔습니다. 두 사람은 그동안 여러 인터뷰에서 서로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정해인은 소민 씨는 제가 만난 배우 중 가장 배려심 많고 진솔한 사람입니다. 함께 작업하면서 그녀의 열정과 따뜻함에 많은 영감을 받았습니다. 라며 그녀에 대한 깊은 신뢰를 드러냈습니다. 반면 정소민은 해인 씨는 정말 섬세하고 다정한 분이에요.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됩니다. 라고 말하며 그를 향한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팬들은 이들의 사랑 이야기가 단순한 연애를 넘어선 더 큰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 성장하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이들의 관계는 연예계에서 보기 드문 순수한 사랑의 예로 남을 것입니다. 이번 발표는 두 사람에게도 큰 용기와 결단이 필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정해인과 정소민은 팬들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함께 성장하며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팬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이 관계를 바탕으로 더 많은 작품에서 좋은 연기를 보여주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두 사람의 공개적인 사랑 고백은 단순히 팬들의 관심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감동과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사랑과 존중, 그리고 서로에 대한 신뢰로 맺어진 이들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정해인과 정소민의 관계는 이제 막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이들이 만들어갈 미래의 이야기가 얼마나 특별하고 감동적일지 기대가 됩니다. 팬 여러분도 이들의 여정을 함께 응원하며 앞으로의 활동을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두 사람이 함께 걸어갈 길은 이제 시작이며 그들의 사랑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정해인과 정소민 커플의 행보에 많은 응원과 사랑을 보내주세요. 두 사람이 커플임을 인정한 이후 팬들과 대중들은 이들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정해인과 정소민은 사랑을 공개적으로 밝히는 것이 자신들의 연기와 활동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고민했지만 결국 서로를 향한 진심과 팬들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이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들의 용기 있는 선택은 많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두 사람을 향한 응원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특히 두 배우가 함께 출연한 작품들에서 보여준 호흡과 케미는 팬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명장면들을 선사했습니다. 그들은 작품 속에서뿐만 아니라 현실에서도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많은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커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공개석상에 등장할 때마다 팬들은 환호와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며 그들의 사랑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정해인과 정소민은 자신들의 관계가 단순한 화제성 이슈로 끝나지 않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사랑과 믿음을 기반으로 한 관계는 단순히 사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 라고 말하며 앞으로도 서로의 성장을 응원하며 함께 나아갈 것임을 다짐했습니다. 이번 발표 이후 두 사람의 소속사는 그들의 활동이 더욱 활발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미 몇 개의 새로운 작품 제안이 두 사람에게 들어왔으며 팬들은 이들이 다시 한번 같은 작품에서 함께 연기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개인적으로도 커플로서도 연예계에서 긍정적인 영향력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두 사람의 과거 인터뷰와 비하인드 영상을 다시 찾아보며 팬들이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 감탄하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선남선녀 커플을 실제로 보게 되다니 너무 행복하다. 두 사람이 오래오래 행복했으면 좋겠다. 다음에는 커플 화보도 찍어주면 좋겠다. 등 수많은 댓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특히 팬들은 이들의 관계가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서로의 성장을 돕는 관계로 발전해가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해인과 정소민의 관계는 연예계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 동료 배우들과 감독들은 이들이 함께 만들어갈 스토리에 대해 기대를 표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한 유명 감독은 정해인과 정소민은 각자도 훌륭한 배우지만 함께할 때 더 큰 에너지를 발산하는 커플입니다. 그들의 성장을 지켜보는 것은 큰 기쁨이 될 것이라고 말하며 이들의 앞날을 축복했습니다.
팬들은 이제 단순히 이들의 개인적인 관계를 응원하는 것을 넘어 이들이 만들어갈 작품과 스토리에 대한 기대를 키우고 있습니다. 정해인과 정소민은 이번 발표를 통해 팬들에게 진정성과 감동을 전하며 그들의 사랑이 얼마나 아름답고 의미 있는지를 증명했습니다. 이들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팬들은 그들이 함께 만들어갈 더 많은 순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갈 길이 어떤 모습일지, 또 어떤 특별한 순간들을 선사할지 기대가 됩니다. 정해인과 정소민 커플은 단순히 사랑 이야기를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는 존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들의 여정을 함께 응원하며 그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를 기대해봅시다. 팬들의 사랑과 지지가 이 커플에게 더 많은 에너지를 줄 것임은 분명합니다. 정해인과 정소민의 관계는 단순히 연애를 넘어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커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들의 솔직함과 용기는 팬들과 대중에게 따뜻한 감동을 주었고, 이로 인해 더욱 많은 사람들이 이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두 사람의 행보는 단순히 개인적인 행복뿐만 아니라 연예계와 대중에게 더 큰 의미를 지니게 될 것입니다. 최근 두 사람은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 소셜미디어를 통해 특별한 순간들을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팬들이 사랑과 응원을 보내준 데 대한 감사의 뜻을 전하며 함께 찍은 사진이나 일상적인 순간들을 공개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이 함께 요리하거나 산책하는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자연스러운 행복감을 전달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팬들은 이런 진솔한 커플을 보게 되어 너무 기쁘다, 서로를 진심으로 아끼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이들의 사랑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해인과 정소민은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할 계획입니다. 한 소속사 관계자는 두 배우는 각자의 작품 활동을 통해 더 많은 감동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또한 팬들과의 만남을 준비하며 직접 감사의 뜻을 전할 계획도 고려 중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팬미팅이나 특별 이벤트를 통해 두 사람이 팬들과 가까워질 기회를 만들겠다는 계획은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정해인과 정소민은 이들의 사랑이 작품 속에서도 잘 드러나길 바라고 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연기 스타일과 철학을 존중하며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방향을 끊임없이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서로가 서로에게 영감을 주는 관계가 되길 바란다 며 개인적인 사랑뿐만 아니라 연기자로서도 함께 나아가고자 하는 의지를 보였습니다.